이천이십삼 년 팔거천 야외 스케이트장 개장. 이월 칠일까지 개장을 한다고 하네요. 자, 지금 휴식 시간이라서 저렇게 지금 오늘 날씨가 따뜻한데도 불구하고 스케이트장을 개장을 했어요. 그리고 새해 첫날인데도 하고 있어요. 요 주변에는 이렇게 잔디가 있어서 날씨 따뜻한 날에는 축구도 하기도 딱 좋은 공간이네요. 자, 여기는 스케이트장. 스케이트장은 제법 규모가 넓게 되어 있고요. 우리 경이에게 맞는 눈썰매장은, 자, 이게 눈썰매장에서 탈 수 있는 눈썰매.
홈플러스에서 샀어?
형, 얼음 만지지 말고 일로 와보세요.
다시 한번 알립니다. 부대 시설 내에 신발, 귀중품 놔두고 스케이트 타시는 분들 보관함 이용하셔서 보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눈썰매장. 눈썰매장에는 이렇게 어른들이 끌 수 있도록 아이젠을 대여해 주네요.
의자 배치된 곳은 고객분들께서 신발을 갈아 신기 위한 용이지 개인용이 아닙니다.
무료로. 여기는 아이스 튜브 슬라이드장. 여기 이렇게 튜브가 있고요.
나도 한번 안아서 봐야지.
어? 이렇게 좀 짧게 되어 있네요. 튜브 슬라이드장이.
안아서 나도 한번 안아서.
안전을 위해서. 어, 안아서 보여줄게. 자, 눈썰매 타고 있어요. <laughs> 여기서 잠깐. 아빠는 이렇게 어디 갔니? 아빠는 이렇게 아이젠 대여해준 아이젠 늘 착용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신나게 형이랑 신나게 달려보겠습니다.
형아, 아빠가 뛰어다니면서 태우려니 너무 힘든데 형이 편하고 재밌어요. <laughs>
아빠 빨리 한 번 더 뛰어줘.
자, 그럼 한 번 더 뛰어갈게요. 준비됐나요? 갑니다. 발을 좀 올려주면 더 잘 갈 거예요. 줄은 꼭 잡아주세요. 어. 자, 이제 방향 틀었어요. 아이고, 아이고. 뒤로 후진 좀 할게요.
아빠 앞에 좀 보고 가요.
앞에 좀 보고 갈게요. 네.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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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우리 눈썰매를 빠르게 탈 수 있는 비결은 가급적 신발은 두꺼운 거 안 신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빠 다리를 하고 타면은 아주 빠르게 달릴 수가 있으면서 안전을 위해서 줄은 꼭 잡아야 됩니다. 아, 아니, 일어서면 안 돼. 아니, 안 돼, 안 돼. 아니, 알아서 갈 거야, 갈 거야, 갈 거야. 자, 앉아주세요. 여기 일어서면 안 돼. 자, 어, 우리 돌발 상황. 우리 형이가 <laughs> 눈썰매 출발을 안 하니까 방금 일어섰습니다. 자, 이제 다시 출발할까요? 네, 출발하겠습니다. Let's go 외쳐주세요. 간다!
자, 우리 이제 눈썰매 다 탔다. 눈썰매 이제 끝 해봅시다. 여기 보세요. 네. 자, 이렇게 모자, 헬멧 대여소도 무료로 대여. 그리고 스케이트 타는 사람들은 저렇게 펭귄, 펭귄 보조 도구를 이용해서 안전하게 이동합니다. 자, 스케이트도 이렇게 대여를 해주네요. 어, 여기가 아파트 앞에 스케이트장을 개장을 해서 주차할 곳이 없어서 갓길에 주차를 하는데 아마 민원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구청에서 주차 단속이 오늘도 나왔다고 하네요. 아이고, 한 시간 정도 타고 나왔네요. 삼십 분 타고 삼십 분 정비인 줄 알았더니 한 시간 타고 삼십 분 정비였습니다. 어, 눈썰매장 와서 느낀 것은 오, 오늘같이 따뜻한 날에는 옷을 아이들이 너무 따뜻하게 많이 껴입고 오지 않아도 된다. 두 번째, 신발은 가급적 간단한 신발로 해야 눈썰매를 탈 때, 어, 앉기가 편하다. 날씨가 따뜻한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눈썰매장이 개장이 되었네요. 겨울인데도 이 나무는 열매가 열려 있습니다. 어, 눈썰매 탈 때 부모님이 필수적으로 가져와야 될 건 모자를 쓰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헬멧을 착용하기 때문에 모자를 쓰면은 남들이 썼던 헬멧 땀을 모자가 대신 막아주겠죠. 그리고 장갑도 가급적이면 목장갑 같은 간단한 장갑을 가져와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같이 따뜻한 날인 경우에 해당되고요. 아주 추운 날에는 조금 다르겠죠. 그리고 아이와 부모님의 필수 선크림을 바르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즐거운 팔거천 야외 스케이트장에서의 눈썰매 끝.